아, 진짜 이거 먹고, 야, 씨. 아, 쪽팔려, 씨. 아.
아직 애기네. 민망해하긴.
어서 오세요.
알바 뽑는다고 해서 왔는데요.
잠시만요. 사장님, 알바한다고 왔는데요.
어. 아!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나오실 거예요.
네.
사장님, 기다린다고요.
어. 지아 씨 이분이신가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알바 지원하셨다고.
네네. 사실 어제 알바를 잘렸다. 뭐 일이야 새로 구하면 되는 거고 별 걱정은 없다. 여기 시급이 얼마나 돼요?
어, 예, 우선 최저부터인데.
아, 그렇구나. 언제부터 일하면 돼요? 여기도 짜구나. 다 똑같네.
오후 6시부터 괜찮아요? 주 5일이고 내일은 조금 일찍 나와서 교육 먼저 받고.
아, 네, 괜찮아요. 근데 여기 장사 잘 돼요?
아, <laughs> 뭐 보다시피.
그럼 저 내일부터 바로 일할게요.
네, 그래요. 뭐지? 이 매력은 뭐지?
그럼 내일 뵐까요?
아, 네, 그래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아, 저 뭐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은데. 이름이.
아, 저는 서우예요. 아, 죄송해요. 22살.
아, 어떡하면 좋아.
그럼. 미모가 장난이 아닌데?
여기 알바 뽑는다고.
그대는 정말 예쁜 사람. 그대는 정말 멋진 사람. 오, 그대는 정말 예쁜 사람.